안녕하세요. 다이다제입니다. 다해네 미니정원에 변화가 있습니다. 성탄절이 다가오고 해서 12월 달이 이제 내일이면 12월 1일이라서 분위기도 조금 바꿔볼 겸 해서 이렇게 트리를 만들었는데, 아이들 어릴 때는 이렇게 만들어 놓고 성탄절을 보내곤 했었는데, 또 이렇게 또 나이가 많이 들고 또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기분이 또 색다릅니다. 절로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분위기에 조금 이렇게 한참 들여다보네요. 날씨가 이제 수요일부터는 많이 춥다고 합니다. 그래서 거리대에 있던 다육이들은 3분의 2 정도는 베란다 안으로 들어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이들 오늘은 주말 동안 이 아이들 자리 정리해 주느라고 제가 나름 조금 바쁘게 이렇게 보냈는데, 요 안에 보면 아이들이 자리를 잘 배열, 제가 일단은 나름대로 배열을 해줬습니다. 분갈이도 해주고 너무나 아주 빡센 이틀을 보낸 것 같아요. 아이들 분갈이를 해주는데 하엽이 얼마나 많이 졌는지 그 하엽 정리도 해주고, 제가 요즘 제라늄에 빠져갖고 아이들을 제대로 케어를 잘 못 해줬는데도 요 다육이들이 너무나 이쁘게 물듦이 이렇게 들어왔더라고요. 그래서 낮에 영상을 담았으면 더 이쁠 텐데 제가 요 트리하고 같이 담아보려고 해가 뉘어뉘어 넘어가는 요 시점에 영상을 한번 담아봅니다. 요즘에는 이렇게 LED로 해갖고 코드 없이 이렇게 충전을 해서 햇빛에 충전을 해갖고 그러면 저녁에 요 트리에 불이 이렇게 자동으로 센서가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 참 세월이 좋다는 거 다시 한번 느껴봅니다. 저희 집 베란다 여기 이제 미니 정원에서 요 첫 번째 앵글 여기 선반에는 제가 다육이들만 이렇게 쭉 포진해서 들여놓고 있는데, 아이들 분갈이 해주고 보니까 너무나 이뻐요. 제가 좋아하는 종류의 아이들만 있기 때문에 저는 국민이 다육보다는 창다육을 조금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. 저의 성향이. 그리고 이 아이들 지금 겨울을 네 번째 이제 맞이하는 것 같은데 아이들이 아주 아주 건강합니다. 여기 새로 이사 온 집에서는 이 아이들이 또 어떻게 적응을 잘하고 지낼지는 한번 유심히 봐야 되겠습니다. 아이들이 한참 이렇게 또 바깥에 생활하면서 화상 자국 살짝 보였던 아이들은 하엽 제거해주고 모두 정리를 해 주었어요. 자리도 어느 정도 또 새로 이렇게 배열도 해주고 그랬더니 또 요 다육이들 보는 맛도 또 즐겁습니다. 그리고 위에 이제 메뉴의 칸에는 제라늄 큰 대품 아이들을 맨 위로 이렇게 올려놓았어요. 큰 아이들은 옆에 칸에서 좀 자리가 좁아갖고 다육이들은 요 맨 위에 칸에 올라갈 아이들은 그닥 보이지 않아갖고 제라늄들을 이렇게 올려놓았답니다. 그래서 다해네 미니 정원에서 아주 두 가지의 이제 아이들이 제라늄하고 다육이하고 잘 지낼 것 같아요. 이렇게 보니까. 그래서 여기도 이제 많이 정리는 해 주었는데 조금 손이 더 가야 될 것 같아요.
열심히 열심히 정리 중이랍니다. 반대편 걸이대에도 거기는 이제 바이솔만 냅두고 나머지 아이들은 화요일 날은 모두 안으로 이제 들여야 될 것 같습니다. 요렇게 또 바스켓도 여기 선반 앞에다 여기 요 공간에 여기다가 이제 걸어 놓으면 아이들을 많이 올릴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. 칸칸이 있어서. 그래서 다육이 있는 칸에도 여기 요 바스켓을 이용해서 아이들 이렇게 자리를 햇볕 잘 볼 수 있게 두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지난주에도 여기 제라늄 아이들 영상으로 담았었는데 그때 제라늄 부스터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. 아이들이 정말 정말 부스터 효능이 좋은 것 같습니다. 변화가 아침 저녁으로 달라진다는 게 제 눈에 확연히 이렇게 보여지더라고요. 꽃도 제가 꽃망울이 이제 터질 것 같아라고 했는데 지난번 영상보다 꽃이 이렇게나 또 많이 이렇게 폈습니다. 또 며칠 지나면 또 더 많은 꽃이 이렇게 터질 것 같더라고요. 꽃망울 진 이렇게 제라늄들이 곳곳에 많이 보여요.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지금 꺼내 볼 수가 없어서 이야기를 이렇게 해드리는데 제라늄 부스터 정말 안 써보신 분들 한번 사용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쿠팡에서 13,000원 하더라고요. 원액이기 때문에 희석해서 쓰면 한참 쓸 것 같아요. 저도 아직 3분의 2 정도는 안 썼고 그 정도는 썼는데 제가 그래도 양을 조금 많이 쓴다고 해서 썼는데 너무나 좋습니다. 강추합니다. 보니까 여기 요 엠마뉴엘도 요렇게나 많이 풍성해졌습니다. 잎장도 이렇게 따글따글해지고 요렇게 아주 이제 꽃만 피워주면 요 아이는 자기의 역할은 아주 충실히 잘하는 것 같습니다. 어두워서 아이들이 조금 덜 보이는데 제가 낮에 바깥 여기 나가기 활동하기 전에 아이들을 이렇게 들여다봤을 때 아이들이 너무나 이뻤습니다. 잎장도 이렇게 반들반들하고 꽃도 이 낮에 촬영하는 것과 영상을 저녁에 촬영하는 거는 많은 차이는 있는데 그래도 저녁에 또 이렇게 보는 것도 또 나름 또 즐거움이 있습니다. 이 아이도 제가 스완랜드 핑크를 이렇게 삽목해서 심어줬었는데 여기 이렇게 보면 바닥에서 이렇게 또 곁가지가 나와갖고 이 아이도 상당히 풍성하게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. 위로 올려놓고 너무나 또 우리 신기한 아이가 하나 있더라고요. 그 아이를 제가 어디 아까 한참 봤었는데 이 아이 보고 제가 엄청 이렇게 조금 놀렸던 아이가 하나 있습니다. 지금 어디에 있는지 영상을 보면서 제가 두리번 두리번 하는데 화면을 보면서 어디에 갔을까? 영상 보다가 나중에 보이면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 아, 요 아이인가? 아닌데.
여기 꽃 여기 보면 이 아이가 비비 에일리인데 제가 9호분으로 분갈이를 해줬어요. 이 아이도 분갈이 해주고 요렇게 이제 이쁜 연한 요런 또 꽃을 보여주더라고요. 이 아이는 비비 에일리예요. 이 아이도 이제 여기 목대에서 또 새순이 나오려고 하고 있습니다. 지금 그 화분을 찾는데 못 찾겠어요. 찾으면 제가 다음 영상이라도 보여드려 보겠습니다. 이 아이들 꽃이 정말 이쁘게 지금 이렇게 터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레드 판도라도 지난번 영상에 이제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지금 밑에도 보면 이렇게 붉은색의 꽃이 꽃망울을 이제 터뜨리기 시작했습니다. 요것도 전체 다 터지면 정말 완전 근사할 것 같습니다. 이 겨울에 이런 또 이쁜 꽃을 본다는 거 식물맘들만 이렇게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 보면 율리아나 아리랑 요 아이도 이렇게 꽃이 장미형으로 이제 활짝 피고 있습니다. 제가 여기 꺼내서 보면 스완랜드 핑크 요 아이 삽목을 상당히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지금 각자 화분에 아이들 식재를 많이 해주었는데 요 제라늄 부스터가 얼마나 효능이 좋은지 여기 보세요. 꼬물이들이 아주 온 사방에서 뽀글뽀글 나오고 있습니다. 요 아이들은 이제 내년 한 2월달 되면 이쁜 꽃은 가득 피워줄 것 같습니다. 이쪽은 수형이 괜찮아서 제가 삽목은 하지 않고 이쪽 방면만 좀 자리를 이렇게 키를 좀 맞춰주려고 이렇게 삽목을 했더니 이렇게 진짜 여기저기에서 아주 곁가지가 엄청 나오고 있습니다. 이 아이는 수형을 이쁘게 만들어서 여기도 또 삽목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키를 나지막하게 둥글게 수형을 이쪽하고 균형을 맞추려면 여기도 또 이렇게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. 스완랜드 핑크도 이렇게 꽃이 가득 피면 정말 장관이더라고요. 이쁜 꽃들이 너무 많아요. 뒤에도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 아이도 보면 꽃대를 물고 있고 여기도 꽃대를 이제 물고 있는데 이런 아이들은 자리를 제가 영상 담을 때 자리를 이렇게 옮겨서 보여드려요. 잘못하면 아이들이 이렇게 또 서로 입끼리 이렇게 부딪혀 갖고 엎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영상 담을 때는 따로 이렇게 자리를 꺼내서 해줘야 됩니다. 아이, 여기 지금 제가 바스켓을 걸어놨는데 여기 바스켓에 있는 아이들은 아이비 계열의 아이들입니다. 지금 이 아이들 엄청나게 아주 폭풍 성장 중입니다. 여기 꽃대도 속에 이렇게 보이고 아주 빼곡하게 건강해요. 제가 밑에 잎장들을 이렇게 많이 제거를 해줬고, 이 아이는 시리아모르. 이렇게 잎장이 놀놀이하게 물이 들어오는데 이 아이의 꽃은 어떤 꽃일지 제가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. 그리고 이 아이도 보면 이 아이는 캔디 플러스 도넛. 이 아이는 잎장에 이렇게 이제 물듬도 살짝 살짝 들어옵니다. 요 아이비 아이들도 꽃 수술이 참 특이하게 나오는 아이들인데 이렇게 모두 또 꽃대가 물고 있어서 기대가 되는 아이들입니다. 이 아이는 리사 캐롤, 리사 캐롤. 이렇게 이 아이는 삽목도 한번 했었는데 이렇게 보면 아주 줄기가 여기저기에서 많이 나오고 있어요. 그리고 이 아이는 로라 룬트버그. 이 아이는 또 말발굽 현상에 이런 또 잎장 변화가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. 아이들이 각자의 또 자기만의 특성이 있어서 이렇게 똑같은 아이 같지만 또 각기 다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, 여기 있네. 바로 옆에 있는데도 못 찾고 계속 있었답니다. 이 아이가 삭스 달란스 셀마라는 아이인데 과잉인지 이렇게 보면 목대가 이렇게 굵어졌습니다. 굵어졌는데 꽃대가 지금 이렇게 꽃을 가득 물고 있는데 요 꽃대인지 줄기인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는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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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굵습니다. 목대하고 거의 같은 굵기에 요 꽃대를 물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 아이 보면서 아까 한참 제가 웃었어요. 정말 뚱뚱보 꽃대. 이렇게 보면 삭스 달란스 셀마. 그래서 요 아이가 꽃이 피고 나면 어떤 모양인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. 그리고 잎장이 너무 이렇게 큰 잎장들은 제가 다 잘라 주었어요. 영양이 여기 꽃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 잎장으로 갈 것 같아서 조금 방해가 되는 잎장들은 제거를 다 해 주었습니다. 그리고 또 요 영상 담고 나면 아이들 이제 또 잎장, 큰 잎장들은 조금 제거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시간이 너무나 바빠요. 이렇게 연말이다 보니까 또 이런저런 약속도 많고 참 바쁩니다. 모두들 바쁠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이들 제가 주말에는 또 이렇게 변화를 줘야 될 것 같아서 아이들 모두 케어를 많이 해준다고 해줬습니다. 그래도 또 이런 새벽에 또 아이들 한 번씩 더 관리를 해줘야 되고 그렇습니다. 지금 저기 선반에도 아이들 자리 배열을 많이 해줬고요. 위칸에도 이렇게 아이고, 잘 안 잡히는데 이렇게 해줬습니다. 다해네 미니정원에 제가 오늘은 다육이들하고 제라늄들 같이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저렇게 반짝반짝하는 모습이 있어서 또 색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연말이라 모두들 바쁘실 텐데요. 한 해 마무리하는 이제 12월이니까 모두들 마무리 잘 하시고 건강한 그런 또 한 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만나 뵙겠습니다.